여기서 이래.
<laughs> 야, 아, 서울은 또 어쩐 일이에요?
여기서 이러냐고. 아니 그냥 놀러 왔지.
이게 뭐 숨겨놓은 애인이라도 있어요?
아니 장난하나 지금.
네.
아 왜 이래?
<laughs> 또 서울 상경하셨네요.
어?
서울 상경하셨어.
아 오래간만에 오니까 좋네. 아 여기가 저번에 터키즈 나온 데네.
왜? 아, 어.
이용진 씨, 어? 이용진 씨하고. 왜 부어만 부르고 나는 안 불렀어? 어? 나를 좀 불러주지.
아, 형 웃길 자신 있어요, 그러면?
아니 뭐 웃길 자신은 그렇게 크게 없지 뭐.
아, 나는 형이 횟집 사장인데 무슨 내가 연예인이야?
아, 어?
내가 방송을 왜 이렇게 얘기하길래 나는 그런 거에 관심 없는 줄 알았죠.
아니 나오는 거 보니까 부럽더라고.
<laughs> 아, 그러면은 다음에 방송할 때 형 불러드릴까요?
응. 전화해 시간 되면 오지 뭐.
아, 나 최근에 또 섭외된 게 있거든요.
아, 어?
동물농장. 동물농장.
뭐 내가 돼지로 나와야 돼?
<laughs>
야, 이 꽃이 이게 뭐, 아,
말끔 죄송한데 이건 너무 짜증나는 거 아니에요?
예.
뭐 이거 좀 약간 설정이라고 나오는 것 같은데 거기서 내가 봐도 이 책은 왜 여기다 놔두는 거야 근데 이거?
아, 뭘 설정이에요. 책 무슨 책인데 이거?
아니 이거 돈의 시나리오?
돈은 무슨 말인지 알죠?
아니 돈을 누가 몰라?
시나리오는 무슨 뜻이에요?
시나리오? 시나리오를 왜 몰라?
<laughs> 그게 무슨 뜻이냐고요?
아이 그거 뭐 시나리오를 쫙 짜주네 그거지요.
<laughs> 뜻이 뭐냐고요?
어. 아니 시나리오가 시나리오지.
시나리오가 아, 외국어잖아요.
아 외국어 같은 소리 하고 있는데 시나리오를 누가 몰라.
그러니까 시나리오 뜻이 뭐냐고요?
너 오늘 내일서부터 뭘 쫙 한다. 이제 그게 시나리오로 쫙 가는 거지.
아니 그러니까 그 단어가 무슨 뜻이냐고요?
아니 얘기했잖아 지금. 설계를 해갖고 쫙 가는 게 시나리오, 오케이? 그건 뭐 비슷한 거지 뭐. 그냥 시나리오가 시나리오지. 아씨. 근데 뭐 이거 읽어본 것 같지도 않은데 침 바른 흔적도 없네. 새 건데 이거.
아, 요즘 누가 침을 발라요? 책 보는데.
완전 새 거네. 아 설정이다 설정. 다 설정이네.
그 만지면 뻥 터지는 거야. 몰카 하려고. 빵! 빵!
어이씨.
<laughs> 놀랬어요.
돈이네, 돈. 아유. 아유, 빨리 밥이나 먹으러 가자. 배고파. 나는 이따 어디서 자나, 그러면?
아, 형 일어나세요. 형 저 잘 때 내가 준비했어요. 자, 여기 방 또 있거든요.
어디?
열어보세요.
여기서 자라고?
예, 여기 이렇게 딱 시원하게 자면 얼마나 좋아요.
정원도 있네, 정원.
서울에서 먹방을 좀 찍어볼까요? 삼시세끼?
아, 그래야지. 아, 오케이.
단양 띠리띠리랑 미키광수 삼시세끼. 와후.
와후.
자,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토바이 타고 이동할 거예요.
아, 재밌겠네. 나 오토바이, 나 어렸을 때 서울에서 오토바이 타고 다녔거든.
예. 와리가리 해가지고 엄청 심하게 형 놀릴 건데 괜찮아요?
뭐? 뭐?
<laughs> 와리가리. 헬멧 써요, 헬멧.
아우씨, 야, 이거 너무 작은데.
<laughs> 형, 그렇게 하니까 진짜 띠리띠리인데. 안녕.
안녕. 나 띠리띠리야.
그래서.
안녕, 띠리띠리야.
<laughs>
아, 고기 많이 들어간다. 맛있겠다. 맛있네. 아우, 뜨거워. 화면에 다 안 나온다. 엄청 뜨겁지?
아, 이거 괜찮네.
왜?
서울은 깍두기랑 김치를 한 군데 다 주네.
예. 석박지라는 거 들어봤어요?
응. 저번에 먹었잖아, 우리.
예. 근데 이거는 그냥 내가 귀찮아서 김치에다가 깍두기 그냥 올려서 가져온 건데.
농장에서. 아, 네가?
네.
아. 아니, 나는 이렇게 주는 데를 처음 본 거야. 그래갖고. 아, 근데 이렇게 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?
예, 사실은 이렇게 나오는데요.
아, 여기가.
예.
그냥 처음 봤어, 나는. 국밥 엄청 좋아하는데.
예.
이렇게 나오는데 처음 봤어. 근데 이거 괜찮네, 진짜. 일하기 편할 것 같고.
만약에 그러면 단양 회수산에서 따라할 거예요?
따라서 될 것 같아.
소송 걸릴 수도 있는데.
무슨 깍두기 담아주는 거 소송 그래? 말도 안 되는 소리야. 법에 대해서는 모르지만 그건 아니지. 찌깍두기 섞어주는 거 같다 소송을 무슨 간판 쓰는 것도 아니고.
단양에 이런 거 있어요?
아, 있긴 있지. 근데
브런치. 정확한 브런치 뜻 아세요?
아침에 먹는 거 아니야?
예?
아니, 몰라. 아유, 서양 사람들 아침에 먹는 거겠지. 아니, 근데 이게 뭐부터 먹어야 되냐? 거기 뭐 파스타 아닌가 그런 거 그냥 이거 하나만 먹으면 되는데.
아, 그냥 드시면 될 것 같아요.
아니, 여러 가지가 많으니까 이게
예.
빵을 먼저 먹어야 돼. 이걸 뭘 먹어야 돼?
입에 맞아요?
아침에 무슨 내가 서양 사람도 아니고. 야, 아침에 이거 먹으니까 진짜 적응이 잘 돼.
사양 커피라는 거 들어봤어요?
사양 커피?
예.
사양,
아, 모르면 모른다고 얘기를 하세요.
아니, 들어봤어. 비싼 거요.
예.
사양 커피가, 코끼리가 그 변에서 나오는 건가?
코끼리가 아니라 고양이. 고양이가 커피 열매를 먹고 응가를 놓으면 이제 그걸로 커피를 만드는 거예요. 여기가 이제 그걸로 유명한 거예요.
이게 진짜일 리 없어.
아,
진짠데?
커피가 15,000원짜리가 어딨어.
사양 커피 마셔보세요 한번. <laughs> 한번 마셔보시라. 아니 왜?
믿을 수가 없는 거야.
맛이 어때요?
뭔가 틀린 것 같기도 한데.
약간 똥맛 나요, 안 나요?
야, 그게 다 씻어가지고 해가지고
그러니까 살짝 살짝 나는 게 그래서 홍어처럼 그래서 이게 유명한 건데. 맛이 어떤 것 같아요?
비싸니까 더 맛있는 거야.
여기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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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자요.
아, 졸려. 아, 어제 술 많이 먹었잖아.
그냥 가끔?
야, 여기 젊고 이쁜 사람들이 네 말대로 진짜 많네. 야, 여기가 그 말로만 듣던 연트럴 파크인가 그거라 거기야?
예.
연남동
들어봤어요?
들어본 것 같아.
여기 좀 예쁜 여자들이나 친구들이 많아요.
젊은 사람들이 많이 돌아다니네.
여기 사진 찍으면은 엄청 이쁜 데 있거든요. 사진 한번 찍을래요? 무조건 여기 오면은 딱 찍어야 되는 데가 있어요, 장소가.
왔으니까 한 장 찍어줘봐, 그럼.
알겠어요, 알겠어요. 형, 여기가 사진 찍으면 잘 나오는데요.
아, 이 비둘기 날리려고 하구나, 씨. 어디 뭐 다 비슷비슷한데 거기서 거기고. 아, 국밥 먹은 거 다 나오는 게.
안녕하세요. 미키삼촌 조카 예예예 예원이에요. 그냥 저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
<laughs>